열기가 뜨겁습니다. 양팀 모두 승리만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라리가 EA 스포츠를 보내드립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getafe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 에데르 밀리탕과 안토니오 뤼디거가 중앙 수비로 출전하고요. 주드 벨링엄과 페데리코 발베르데가 중앙 미드필드를 맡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파울입니다. 자, 공격을 저지했는데 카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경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예상치 못한 시간대에 경고가 나오네요.
야, 지금 긴 시간 카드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거든요. 노련한 경기 운영이 필요합니다.
자, 이게 뭔가요? 유효 슈팅이 되지 못하고 아주 크게 벗어납니다.
네, 글쎄요. 골대 쪽으로 아예 가질 않았는데 킥에 대한 아쉬움이 좀 느껴지네요.
킬리안 음바페. 자, 머리 위로 날아가는 패스입니다. 자, 그대로 노릴까요? 들어갔어요! 레알 마드리드 더비 경기에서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 1대1 상황이었거든요. 아, 여기서의 멋진 슈팅으로 골까지 만들었습니다.
getafe 지금 실점을 만회할 수 있을지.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오, 경기가 좀 거칠어지는데요. 거친 반칙이었습니다.
마우로 아람바리. 패스 연결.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스루 패스. 위험합니다. 골! 자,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것으로 두 골을 앞서갑니다.
네, 지금 전에 득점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1대1 기회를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이어갔어요.
추가골이 나온 가운데 킥오프 재개합니다.
Con el 9, Mbappé.
정확하게 잘랐습니다.
Cambio en el Madrid. Sale de la cancha. Con el 5, Bellingham.
빈 공간으로 로빙 패스.
Entrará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19, Dani Ceballos.
아람바리. 네, 자, 선수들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공을 그냥 가져옵니다. 골키퍼 다니 세바이오스. 턴오버입니다. getafe 잡습니다. 호드리구. 자, 연결되면 기회입니다. 결국은 이번 공격이 또 한 번 소득 없이 끝납니다. 아람바리.
Esta es una llamada para los padres de Clara y Mateo. Vuestros hijos os están esperando en recepción.
기회입니다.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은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자, 버티고 동료를 좀 활용해야 될 텐데요. 아, 집중해야죠. 페데리코 발베르데, 페를랑 멘디, 먼쪽 포스트에 음바페 있습니다. 바깥으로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공 뺏겼습니다. 자, 어떻게 풀어갈지요? 지금은 공의 움직임을 예측했어요. 잘 걷어냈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잡아냈는데요. 위험 지역에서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자, 호드리구 놓쳤죠? 놓쳤어요. 놓쳤어요. 자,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자, 부심이 깃발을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Cambio en el Madrid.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Sale del partido con el 22, Rüdiger.
자, 중앙으로 갑니다. 골키퍼 제공권 싸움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Le sustituirá con el 18, Vallejo.
페를랑 멘디 열렸어요. 자, 위험합니다. 자, 살아있어요. 골! 칩샷이에요. 골키퍼를 넘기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머리 위로 넘어가는 공을 그냥 키퍼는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마무리도 아주 감각적이었어요. 이런 걸 칩슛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레알 마드리드 이번 추가골로 석점을 앞서갑니다.
Con el 8, Valverde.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자, 지금 반칙이에요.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자, 휘슬과 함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레알 마드리드 전반전에 대단했죠. 점수차를 크게 벌려서 유리한 상황입니다. 페를랑 멘디, 음바페에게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자, 밀리탕. 전환의 기회. 호드리구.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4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예리했어요. 곧바로 찬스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슛이었습니다.
아, 4대 0이에요.
¡Gol del
4대 0. 점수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Con el 11, Rodrigo.
아람바리. 자, 어느 쪽으로 던져줄까요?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치열한 몸싸움입니다. 발베르데 연결을 끊어냅니다. 비니 주니어 그대로 골 처리. 골키퍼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호드리구의 패스. 아, 연결되나요? 아, 여기서 철저하게 막아내는 게 필요했는데요. 좋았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30분이 남았습니다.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공을 잘 빼앗아옵니다.
리조 밀리타 또 들어갔어요. 세 번째 골입니다. 세 번째 골 해트트릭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거리가 가까웠는데 빠른 타이밍에 슈팅을 가져갔고요. 아, 골키퍼까지 공략을 했습니다.
자, 5대 0으로 벌어집니다. 5골 차인데요.
Con el 8, Valverde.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자, 지금은 경고를 피할 수 없겠죠?
네, 맞는 선택이었습니다. 충분히 경고감이었죠.
Cambio en el Madrid. Sale de la cancha. Con el 3, Militao.
자, 뒤쪽으로 뛰었습니다.
Entrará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10, Modric.
자, 지금 이 선수는 경고가 이미 한 장 있는데요. 자, 이 선수 카드가 한 장 있는데 주심은 추가 동작은 없습니다.
이건 좀 위험했죠? 아, 좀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자, 수비 뒷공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역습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넘겨주는데요. 옵사이드죠. 지금 박자가 안 맞았어요. 잘 보고 찔러줬는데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지금 패스와 침투의 타이밍이 어긋났습니다. 라인을 보면서 들어갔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바스케스, 발베르데, 로빙스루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경기가 벌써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엄청난 경기력으로 상대팀을 압도합니다.
¡Gol del
6대0. 끌려가는 팀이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점수차를 크게 벌립니다.
Mbappé!
좋은 패스예요. 확실히 책임지네요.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확실하게 공만 잘랐습니다. 비니시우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자, 머리 위로 날아가는 패스입니다. 자, 호드리고 연결됩니다. 골! 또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벌써 두 골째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위치, 슈팅 타이밍, 정교함까지 모두 다 좋았고요. 깔끔한 골입니다.
¡Marca el
상대팀에게는 절망적인 스코어네요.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Rodrigo! Se produce ahora el cambio anunciado en el Geta. Sale del terreno de juego con el 8, Mauro Arambarri. Entrará en la cancha con el 14, Juan Bernat.
곤살레스. 제대로 찔렀습니다. 받아냅니다. 받아냅니다. 아, 여기서 아쉬운 슈팅이 나옵니다. 다니 세바이오스. 음바페. 아, 제대로 찔렀어요. 패스를 받아냅니다. 재치있게 슛! 아, 생각만큼 쉽게 풀리지 않는군요. 멋진 시도였는데요.
네, 칩슛을 했는데 골키퍼가 끝까지 쫓아가고 있었죠.
자, 유령 받나요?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후안 베르나트. 아, 멋진 플레이. 수비를 빠져나옵니다. 아, 조직력이 좋아요. 이 팀은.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자, 비니시우스 받았어요. 자, 팬들은 여기서 때리길 원하고 있습니다. 곤살레스. 코너에서 찬스를 이어갑니다. 자, 안쪽으로. 자, 완전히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승점 3점을 챙겨갑니다.
네, 일방적인 내용이었어요. 사실 준비한 작전을 선수들이 멋지게 소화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상대 입장에서는 이런 분위기에서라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죠. 그만큼 멋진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